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김도영 선수는 스프링캠프 귀국 인터뷰에서 타순 논쟁에 대해 왜 논쟁거리인지 모르겠다고 말했지만 18일 시범 경기에서 2번 타자로 두 경기를 경험한 후 좀 더 솔직한 이야기를 나눈 것 같습니다. 두 경기에서 2번 타자로 나서면서 얻은 느낌이나 소감이 있었다면 그 경험이 앞으로 그의 타순에 대한 생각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도 궁금하네요. 김도영 선수가 어떤 타순에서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그리고 그가 2번 타자로서 어떤 장점을 발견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김도영 선수는 2번과 3번 타순의 차이를 크게 느끼지 못한다고 말하면서 1회에 타순이 돌아오는 점이 중요하다고 언급했네요. 이 점에서 2번과 3번 타순은 비슷하게 느껴지지만 4번 타자로 나가는 것은 그에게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4번 타자는 선두 타자로 나설 가능성이 있어 그 점이 김도영 선수에게는 맞지 않거나 선호하지 않는 부분인 듯 보입니다. 김도영 선수가 2번이나 3번 타순에서 어떤 장점을 느꼈을지, 또 그가 4번 타순에서 느끼는 부담이나 이유가 무엇일지도 궁금하네요. 4번 타순은 주로 중요한 순간에 등장하는 타자이기 때문에 김도영이 그 타순에서 느끼는 부담감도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김도영 선수는 2번 타자가 더 편하다고 말하면서 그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했네요. 2번 타자는 전략적으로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다는 점에서 더 유리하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무사 1루 상황에서는 번트로 주자를 진루시킬 수 있고 또 진루타를 치거나 안타를 쳐서 득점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2번 타자의 역할이 좀 더 다양하고 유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김도영이 2번 타자에서 느끼는 장점이 어떤 상황에서 발휘될 수 있을지, 또 3번 타자와의 차이를 어떻게 비교하는지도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그가 2번 타자로서 더 편안하게 경기할 수 있는 이유가 어떤 스타일의 타자로서 더 적합한지를 엿볼 수 있겠네요. 김도영 선수는 2번 타자로서 자신의 득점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고 말하며 자신의 역할에 대해 큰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해 143득점으로 KBO 리그 한 시즌 최다 득점 신기록을 세운 것도 그가 얼마나 중요한 득점원인지 잘 보여줍니다. 비록 작년에 많은 다른 대기록들이 주목받아 상대적으로 묻힌 기록이었지만 그만큼 김도영 선수의 득점 능력은 팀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 있는 성과였습니다. 김도영이 스스로 득점에 대해 큰 욕심을 부리지 않지만 자신이 득점을 많이 올리면 기아의 승률이 높아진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그런 점에서 그는 팀의 승리를 위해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깊은 고민을 하고 있으며 그가 득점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팀 플레이에서 어떻게 기여할지에 대한 의지가 느껴집니다. 김도영 선수는 2번 타자를 칠 때 3번보다 타점 기회가 더 많을 수 있다고 말하며 그 이유를 타석을 더 많이 소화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2번 타자는 상위 타선에서 더 많은 기회를 갖게 되므로 자연스럽게 득점이나 타점 기회도 더 많이 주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타순으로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기아의 올 시즌 하위 타선에 김선빈, 김태군, 한준수, 이우성, 최원준 등이 맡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개개인의 무게감만 보면 하위 타선이라기보다는 충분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타자들입니다. 이들이 밥상을 차려주고 김도영 선수가 2번에서 장타를 치면 자연스럽게 중심 타선에서 빅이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런 순차적인 흐름을 통해 기아의 공격력은 더욱 강력해질 수 있겠네요. 김도영 선수가 2번 타자로서 그 역할을 잘 수행하면 기아의 공격력이 상당히 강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가 중심 타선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타순에서 큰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죠. 김도영 선수는 3번 타자에 대해 무사 1, 2루가 될 확률이 1사 1루보다 떨어진다 며 1사 1루 상황에서는 안타를 쳐야 득점 확률이 높아진다고 언급했습니다. 3번 타자는 상황상 더 많은 압박을 받을 수 있는 타순인데 김도영은 1사에서 타석에 들어설 경우 득점 확률을 높이기 위해 안타를 쳐야 하는 부담이 있다는 점을 꼬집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는 팀의 득점력 향상에 더 많이 기여하려면 2번 타자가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듯합니다. 2번 타자는 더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므로 자신의 스타일과 팀에 기여하는 방식에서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러납니다. 이를 통해 김도영의 승부욕과 자신이 맡을 수 있는 역할에 대한 강한 의지가 느껴집니다. 이번 타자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통해 팀에 더 큰 기여를 하겠다는 의지가 강한 모습입니다. 김도영 선수는 자신의 타순에 대한 논의가 디테일하게 이어지던 중 결국 3번을 쳐도 되고 2번을 쳐도 된다 며 웃으면서 답했습니다. 그는 타순에 대한 큰 부담을 두지 않고 그게 중요한가요? 그냥 상위 타선에서 치면 된다 라고 말하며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김도영은 타순보다는 계속 중요한 상황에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면서 팀의 타선에 대한 믿음을 드러낸 셈입니다. 그는 우리 팀은 1번부터 9번까지 거를 타순이 없다 고 말하며 기아의 타선이 전반적으로 강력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즉, 어느 타순에 있든 자신이 맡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팀에 기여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보여준 거죠. 김도영 선수의 이런 태도는 팀워크와 자신감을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로 팀의 공격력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김도영은 올 시즌 2번 타자와 3번 타자를 오가는 유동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원준이나 김선빈의 타격 컨디션에 따라 3번 타자로 나가게 될 가능성이 크고 만약 두 선수의 페이스가 좋지 않으면 김도영이 2번 타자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타순을 조정하는 방식은 팀 상황에 맞춰 최적의 라인업을 구성하려는 이범호 감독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이범호 감독은 처음에는 3번 타자로서 김도영에 대한 믿음이 강했지만 실제로 2번 타자로 경기를 운영해보니 그만의 장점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2번과 3번 타자 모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김도영의 유연한 대응력은 기아의 타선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아 팬들은 이 타순 논쟁을 즐기면서도 그만큼 김도영 선수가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다양한 방식에 대해 기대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도영의 역할 변화가 팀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시즌 내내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김도영 선수는 지난해 KBO 리그에서 정말 대단한 활약을 펼쳤네요. 3년차에 접어든 시즌에 보여준 성과는 그의 잠재력을 완전히 폭발시킨 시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141경기에서 타율 0.347, 38홈런, 109타점, 143득점, 40도루라는 기록은 매우 인상적이네요. OPS가 1.0671이라니 이는 타자에게 있어 매우 높은 수치로 리그 최고 수준의 공격력을 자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가 앞으로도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크겠죠. 김도영 선수의 지난해 성과는 정말 눈부시네요. 4월에만 홈런과 도루 각각 10개씩을 기록하며 KBO 리그 최초로 월간 10홈런 -10도루를 달성한 것은 대단한 업적입니다. 이런 기록은 단순한 개인 성과를 넘어서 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전무후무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역대 단일 시즌 최다 득점 신기록을 세운 것도 그의 공격적인 플레이가 얼마나 압도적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MVP 수상, 1구상 최고 타자상, 골든글러브까지 쓸어 담은 것은 그가 얼마나 KBO 리그의 최고의 선수로 자리 잡았는지를 잘 나타냅니다. 앞으로도 김도영 선수가 보여줄 활약이 정말 기대됩니다. 김도영 선수는 정말 겸손하면서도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네요. 지난해 대단한 성과를 거두었지만 그가 느끼는 부담감은 오히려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뀐 것 같습니다. 흘러가는 대로 하겠다 는 그의 말에서 여유와 자신감이 묻어나네요. 매경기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하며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려는 모습은 그가 앞으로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이유일 겁니다. 김도영의 그런 마음가짐이 또 한 번 그의 성장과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네요. 새 시즌에서도 멋진 활약을 이어가기를 기대합니다. 김도영 선수는 자신에 대해 매우 겸손하면서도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있네요. 작년 성적을 유지만 해도 잘했다고 말씀해 주실 것 이라고 말하며 지나치게 부담을 가지지 않으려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율을 더 끌어올리고 싶다는 포부는 정말 대단하네요. 타율을 높게 유지하려는 목표는 그의 기술적 완성도를 높이려는 노력이기도 할 것입니다. 타율은 분명히 타자의 실력을 잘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이를 꾸준히 높여가려는 그의 자세는 더 큰 성과를 이루는데 중요한 밑거름이 될 거예요. 올해도 김도영 신드롬이 계속될지 정말 많은 야구팬들이 그의 경기를 기대하고 있겠죠. 그의 경기력과 태도가 그 어떤 부담도 이겨낼 수 있을 만큼 강력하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